아무리 보잘것없는 인생, 나같이 초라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주님 손에 맡겨지고 주인 되신 주님 손에 온전히 붙들리기만 하면 세상을 살리는 4,000명을 먹이고 남는 그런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님이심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모든 인생 가운데 이와 같은 큰 역사, 크고 크신 역사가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요 곧 우리는 주님의 종이요 청지기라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그러한 종과 또 청지기, 즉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얘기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우리, 복음을 맡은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열매가 있다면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충성이 무엇일까요? 한자와 우리말로 하면 변하지 않는 마음, 그런 의미입니다. 지극한 정성으로 마음을 바치는 태도를 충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충성도 매우 중요합니다. 흘러오는 옛말에 갱단원들이 두목에게 충성하듯이 성도들이 예수님께 충성했다면 세상은 뒤집어졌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주님께 충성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이겠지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충성은 그 의미가 조금은 다릅니다. 헬라어로 충성은 피스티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영어로 번역하면 faithfulness라고 합니다. 변함없이 충실한, 신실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은 이 단어를 가리켜 신실, 신실함이라고 번역합니다. 다시 말해 성경이 말하는 충성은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믿음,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신실하게 감당하는 삶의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충성이라는 거죠. 이러한 충성의 모습을 잘 나타낸 성경의 이야기가 오늘 읽었던 달란트 비유입니다. 주님이 칭찬하시는 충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그 충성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설교의 제목은 충성, 맡은 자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 충성, 맡은 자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입니다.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한 주인이 타국에 갈 때 종들을 불러다가 금 달란트를 맡깁니다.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맡깁니다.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들은 즉시 가서 장사를 하고 같은 양의 달란트를 남깁니다. 그리고 한 달란트 맡은 자는 무슨 일인지 그 달란트를 땅에 묻습니다. 이 사람은 왜 달란트를 땅에 묻었을까요? 심리학자는 그 이유에 대하여서 비교의식을 꼽습니다.
2010년입니다. 세계 행복지수 1위에 오른 나라가 부탄이라고 하는 작은 나라예요. 그 당시만 하더라도 부탄가스는 알아도 부탄은 몰랐었거든요. 그런데 그 작은 나라가 행복지수 1위로 가니까 다들 놀랐어요. 그러다가 2014년에는 79위로 떨어지고 2019년에는 95위로 떨어집니다. 이유가 무엇일까 찾아보았더니 원인이 스마트폰과 인터넷이었어요. 인터넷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인터넷을 통하여서 우리나라 아닌 다른 나라가 어떻게 사는지 보게 된 거예요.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보고 그것과 비교하게 되고 그 비교의식이 자신의 행복을 갉아먹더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행복 지수가 떨어지고 자살률이 높아지는 이유가 똑같아요. SNS를 통하여서 인터넷을 통하여서 타인과 나를 비교하게 됩니다. 내게 없는 것에 몰두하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내가 불행하게 여겨지는 거예요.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그와 같습니다. 여러분, 말이 한 달란트지 오늘 이 한 달란트 금달란트거든요. 한 달란트는 34kg입니다. 금 34kg. 안 놀래는데 잘 들어봐요. 금이 없어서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금값이 요즘에 엄청 높아졌을 때, 제일 높았을 때는 25억 정도, 그리고 아무리 싸도 한 20억 정도가 되는 거예요. 비교의식이 그 자리 잡으니까 20억이 적은 거예요. 비교하다 보니까 20억을 받았는데 기쁘지가 않아요. 20억을 받았는데 이것이 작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비교는 내게 없는 것을 찾아내고 감사는 내게 있는 것을 찾아냅니다. 이러한 명언은 적어야 돼요. 적고 또 읽고 또 읽어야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비교는 내게 없는 것을 찾아내고 감사는 내게 있는 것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감사의 습관이 중요한 것입니다. 감사를 하면 할수록 내게 주신 주님이 주신 것이 발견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비교하지 않게 되고 그것으로 인하여 자족하게 되어집니다. 감사를 하면 할수록 감사가 쌓여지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림에도 불구하고 어떤 성도님들은 계속 찾아와 이야기합니다. 나는 가진 달란트가 없어요. 나는 재능이 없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달란트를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언젠가 한 영상을 보았습니다. 외국의 한 대학이었습니다. 강단에서 교수님이 강의를 하다가 한국인 학생을 향하여서 질문해요. 너는 혹시 수학이 몇 점 받았니? 물었더니 잘 못 봤어요 라고 대답하더라고요. 그러자 교수님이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달라고 합니다. 학생이 머뭇머뭇하던지 한 80점 정도 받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제 교수님이 갑자기 신이 났어요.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한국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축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학생은 분명히 85점 이상일 거라고. 그래서 다시 물어봤더니 88점이래요.
실제로 우리는 내가 가진 것을 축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할 줄 아는 게 없어. 나는 잘하는 것이 없어. 나는 잘난 구석이 없어. 스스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우리의 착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자신을 달란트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값을 매길 수 없는 은혜라고 하는 달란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가장 강력한 능력이 있으신, 누구보다 능력 있으신 성령 하나님을 달란트로 주셨습니다. 값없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말을 바꿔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능력이라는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이라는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달란트를 잘 사용하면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에게 값으로 환산할 수 없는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동일한 상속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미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주셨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로 당당히 살아가는 선한 청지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 달란트 비유는 정확히 말하면 천국 비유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25장인데 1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때의 천국은, 그때의 천국은이라고 시작을 해요. 여기서 그때라고 하는 말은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재림의 날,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말씀이 지혜로운 열처녀 비유예요. 예수님께서 모두가 잠든 밤에 찾아오시니 미리 기름을 준비해라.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 십자가 복음을 가지라. 그런 의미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비유가 달란트 비유입니다. 다시 말해 오늘의 말씀은 소유의 관점, 얼마나 가지느냐, 소유의 관점으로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종말론적 관점으로 해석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고 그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계속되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반복되는 단어, 맡기다, 받다, 맡기다, 받다. 이 두 단어가 반복됩니다.
주인이 종에게 달란트를 맡깁니다. 그리고 종은 주인에게 달란트를 받아요. 14절 자기의 소유를 맡겼다. 21절 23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6절 5달란트 받은 자, 17절 2달란트 받은 자, 그리고 18절 1달란트 받은 자, 받은 자가 반복되죠. 20절, 22절, 24절, 29절도 받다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받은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요 다시 오신다. 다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신다. 그 의미죠. 한 부흥회 때 목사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설교를 했대요. 그리고 그 설교의 말미에 갑자기 지갑 가져오신 분 손 들어보라는 거예요. 얼굴이 어두워진 분들은 다 지갑 가져온 분들입니다. 이 지갑 가지고 손 들고 묻는 겁니다. 그 지갑 누군 겁니까? 그 지갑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묻자 하나님이라고 대답을 하죠. 목사님이 그 지갑을 다시 넣으랍니다. 모두 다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넣었더래요. 그런데 이제 한 번 더 목사님이 묻습니다. 여러분 집에 집문서 있습니까? 여러분 집에 집 계약서 있습니까? 묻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그것은 누구 것입니까? 그것은 누구 것입니까? 그때 표정이 다 여러분과 같았을 것 같아요. 당황스럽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자주 내가 가진 것, 내 손에 있는 것을 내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건강, 물질, 재산, 지위, 자녀, 심지어 시간까지. 이 시간 내 것 아닌가? 내가 살고 있는 이 인생 내 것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내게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잠시 맡긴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성경할다 할지라도 주님이 가져가시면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사라집니다. 아무리 건강에 자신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여기까지다라고 하면 모든 것 내려놓고 천국에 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분리해요. 하나님의 것과 내 것을 분리해서 하나님의 시간을 떼어놓고 나머지는 내 시간, 하나님의 물질을 떼어놓고 나머지는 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자주 언급했지요. 십일조 많이 해달라고 기도하는 분들 많아요. 그러나 그 의도에는 십일조 많이 하고 10의 9 더 많이 쓰려고, 10의 1조 많이 하면서 10의 9는 내가 더 많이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많이 드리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또 채워주실 거예요. 이럴 때는 아멘을 안 해요.
내 것이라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저 청지기일 뿐입니다. 이 진리가 명확해야 돼요. 내 시간의 주인이 누구신가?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가? 내 물질의 주인이 누구신가? 이 진리와 이 믿음의 고백이 명확해야 우리의 삶이 평강합니다. 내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겼다 해서 내 인생 사라지는 것 아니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손해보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겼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의미입니다. 내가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주인신 하나님께서 나를 풍성하게 하신다는 의미예요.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보증하신다는 의미이고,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행복을 주신다는 의미이고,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풍성하게 채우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 알고 나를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떼어서 맡기지 마시고 내 인생의 전부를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충성스럽게 살아가는 충성된 청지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충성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충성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먼저는 주님께 우선순위를 둔 사람이에요. 주님께 우선순위를 둔 사람. 오늘 5달란트 받은 자와 2달란트 받은 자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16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되. 그리고 17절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였다라고 했어요. 즉시 갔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들이 어떤 물건을 팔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장사수단이 좋아서 100% 수익을 내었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이들이 즉시 순종한 것이 중요합니다. 주인의 명령을 최우선순위하여서 즉시 결단하고 즉시 행동한 것입니다. 이것이 칭찬받는 충성된 삶이라는 거예요. 요즘 현대인들 정말 바빠요. 오죽했으면 1학년짜리에도 바빠서 죽겠다고 그래요. 그렇다고 백수는 한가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오늘은 누구랑 차 마시고 오늘은 새로 생긴 식당도 가봐야 되고 새로 생긴 백화점도 들려봐야 되고 얼마나 바쁜지 몰라요. 얼마 전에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이라는 설교를 같이 나누었죠. 너무 분주하면 중요한 일을 놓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에 숨은 진리가 있어요. 너무 바쁜 이유는 내 삶의 우선순위가 없기 때문이에요. 너무 분주한 이유는 내 삶의 우선순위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부 못하는 아이들의 특징이 있어요. 우리 자녀들 잘 들어봐요. 첫째, 공부를 항상 시작만 한다. 끝이 안 돼요. 항상 시작만 해요. 문제집 보면 2장 풀어있고 나머지는 깨끗해요. 둘째, 항상 핑계와 불만이 있다. 세 번째, 공부를 준비하는 시간이 길다. 책상도 정리하고 연필도 깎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밤이 되는 거예요. 넷째, 본인 다 할 거 하고 그 다음 공부하려고 한다. 이제 밤이 되는 거죠. 이제 어른들 잘 들어봐요. 신앙의 성장이 없는 성도들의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신앙생활 항상 시작만 한다. 이번에 해봐야지. 성경 일독 해봐야지. 창세기 읽고 끝나는 거예요. 꾸준히 반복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항상 교회에 안 갈 핑계와 불만이 가득해요. 세 번째, 교회 가기 전에 마음의 준비가 오래 걸려요. 그래서 한번 방학하면 교회 못 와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요. 조금만 기다렸다 갈게요. 그리고 마지막, 본인이 할 것 다 하고 교회 간다. 본인이 누릴 것 다 누리고 내가 쓸 것 다 쓰고 내 인생 허비한 후에 이제 마지막 때가 돼야 교회 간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선순위가 잘못된 거죠. 주님을 향한 우선순위가 잘못된 것입니다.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온갖 핑계가 난무합니다. 온갖 불만이 가득합니다. 달란트는 땅에 묻어두고 자신의 삶을 영위하며 삽니다. 그를 향하여 주인이 얘기하는 거예요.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다는 것은 충성됨의 반대말이 게으름이라는 거예요. 잘하였다 충성된 내 종아 칭찬하였듯이 그 반대말 악하고 게으른 종, 충성의 반대말이 게으름이라는 것입니다. 김남준 목사님이 쓴 게으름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자신을 위해서는 바쁘게 살고 정작 하나님을 위하여 게으른 성도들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를 가리켜 부지런함을 가장한 게으름, 부지런함을 가장한 게으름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모습을 향해 또 이런 글귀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도적질하는 것이다 라고 쓰기도 합니다. 너무 두려운 이야기 아닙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분주한 이유는 사실 우리의 우선순위가 내 삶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예배드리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말씀 보지 못하는 이유는 우선순위가 나에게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나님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고 내 삶을 100% 하나님 앞에 맡기지 못하는 이유는 내 우선순위가 내 행복, 내 기쁨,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참된 행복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충성된 일꾼에게 내 즐거움에 참여하라. 내 즐거움에 참여하라 말씀합니다. 그 말인즉슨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쁨에 비할 바 없는 즐거움과 기쁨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충성된 자에게, 성실한 자에게, 신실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 뜻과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부지런을 가장한 게으름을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최고의 가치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선한 청지기, 칭찬받는 청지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님이 칭찬하시는 충성은 작은 것에 충성하는 것, 작은 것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인은 충성된 일꾼에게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맡기리라 라고 칭찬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금 한 달란트가 20억 정도 되면 두 달란트는 40억, 다섯 달란트면 100억이에요. 그런데 주님은 이것을 적은 것, 적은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먼저는 하나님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무도 위대하신 거예요. 100억, 200억 정도는 적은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모든 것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이니까 그 정도는 적은 것이다 라고 해석될 수가 있어요. 더불어 한 가지 더. 하나님이 이후에 맡기시는데 큰 것을 맡기신대요. 다시 말하면 그 큰 것에 비하면 지금의 것은 적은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으로 여러분에게 맡기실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실 것에 비하면 그 정도는 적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요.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적은 것의 의미는 말 그대로 작은 것에 충성할 때 진정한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적은 것이라는 말이 참 특이합니다. 헬라어로 말하면 올리고스입니다. 올리고당 말고 올리고스. 앞으로 올리고당 볼 때마다 이 단어를 생각해야 돼요. 올리고스. 의미는 적은 것, 보잘것없는 것, 적은 것, 보잘것없는 것, 그런 의미예요. 이 단어가 한 번 더 쓰여지는데 마태복음 15장이에요. 15장 말미에 보면 예수님께서 칠병이어 기적을 기록한 사건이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도 있고 칠병이어 기적도 있어요. 칠병이어, 그러니까 생선 2마리, 떡 7개를 가지고 4,000명을 먹이고 남는 역사를 그곳에 기록하는데, 여기 적은 생선 2마리, 적은 생선 2마리, 여기 작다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이 작다가 올리고스예요.
주님께서 기적을 일으킨 그 생선이 너무 작은 거예요. 보잘것없는 생선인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주님께 붙들리니까 4,000명을 먹이고 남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보잘것없는 인생, 나같이 초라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주님 손에 맡겨지고 주인 되신 주님 손에 온전히 붙들리기만 하면 세상을 살리는 4,000명을 먹이고 남는 그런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내 인생의 주님이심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모든 인생 가운데 이와 같은 큰 역사, 크고 크신 역사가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취해야 할 충성의 자세가 있습니다. 보잘것없다 하여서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작은 것이라도 해서, 작은 것이라고 해서 지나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 지나치면 하나님께서 큰 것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를 도와서 함께 섬기는 목사님들이 계세요. 그 목사님들에게 제가 늘 얘기해요. 예배 드릴 때 예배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예배 준비하는 것이 목사의 일이고 뒷정리, 그러니까 청소하는 것까지 목사의 일이다. 잘 하는지 두고 볼 거예요. 그것 별것 아니라고 지나치는 순간 하나님이 더 큰 것 맡기지 않는다. 그것 별거 아니라고 해서 지나치고 누군가 하겠지라고 지나치면 하나님이 더 크게 쓰실 수 없다. 제가 얘기해요. 시간도 마찬가지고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멘토 되신 유영모 목사님께서 교역자들에게 늘 가르치시는 게 있어요. 100원 속이는 사람은 100억도 속인다. 100원 속이는 사람은 100억도 속인다. 그 말인즉슨 반대로 하면 100원에 성실하면 100억을 맡긴다는 거예요. 100원에 충실하면 100억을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이 그와 같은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 100원에 충실하면 하나님은 아무리 적은 것 100억, 200억이라도 얼마든지 맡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적은 것에 충성할 때 많은 것으로 맡기십니다. 말라기에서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어찌 너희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하느냐 묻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따져요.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도적질했습니까? 그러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곧 너희의 십일조와 봉헌물이다 라고 했어요. 그렇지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물질은 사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것인 줄 알고 내가 붙들고 있으면 더 가난해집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드리고 베풀 때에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제가 이러한 역사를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부자 되려고 하면 할수록 움켜쥐면 질수록 더 가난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인 것을 인정하고 작은 물질이라도 충성하면 성경에 약속한 바대로 하늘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직장과 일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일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사소한 일에 충성해야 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해야 합니다. 설거지 하나 하더라도, 청소 하나 하더라도 그것을 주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은 더 큰 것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능력 있는 종 찾지 않아요. 잘하는 종 찾지 않습니다. 언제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충성된 종, 착하고 충성된 종을 찾습니다. 그러니 적은 것에 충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그 사소한 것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약속한 대로 하나님이 많은 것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한 가지 이야기로 설교를 마치려고 해요. 꽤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제가 부교역자 시절인데 목사님들끼리 자기 출신과 배경으로 점수를 매겨요. 진정한 흙수저가 누구냐라고 하는 타이틀을 하면서 체크를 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목사님이셔. 근데 중형교회 이상이면 10점. 그런데 개척교회셔. 그러면 5점이에요. 아버님이 장로님이다. 그러면 2점입니다. 유학을 다녀왔다. 10점. 서울권 대학에 나왔으면 5점. 장신대 나왔으면 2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체크를 해도 5점이 나오더라고요. 5점. 흙수저 중에 제가 1등을 했습니다. 이게 저의 현실이에요. 저의 현실이었어요. 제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 가진 것이 없어요. 배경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교역자로 사역하면서 한 가지 결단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그 부교역자 시절에 먼저는 어떤 찬양을 부탁받던지 제가 최선을 다했어요. 어떤 과정이든 상관없어요. 큰 사역이든 작은 사역이든 그곳에 제가 부름을 받았으면 어떻게든 가서 최선을 다해서 찬양을 했죠. 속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저와 함께 사역한 목자들은 좀 힘들겠지만 저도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섬겼지요. 제가 주일에 맡은 사역이 찬양 인도라서 토요일이 되면 집에 돌아와 늘 하던 게 있는데 주일 사역을 위해서 찬양이 외워질 때까지 가사를 외웠어요. 문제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얼굴을 대는데 똑똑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 가사를 쓰는데 외우는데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했냐면 옛날에 깜지 쓰듯이 안 보고 가사를 써질 때까지 계속 썼어요. 10번이든 20번이든 30번이든 순서에 맞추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쓸 때까지 잠자리에 들지 않았습니다. 설교 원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니 이 말씀 온전히 전하기 위하여서 수정하고 또 수정하고 또 수정합니다. 읽기를 여러 번 또 읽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위에 서면 언제나 긴장이 되고 좀 떨릴 때가 많아요.
제가 능력 있는 종, 배경 좋은 종은 아닙니다. 이건 바꿀 수가 없어요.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주님이 주시는 거니까. 그러나 한 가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충성된 종. 이것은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최선을 다해 한번 살아봐 봤습니다. 그렇게 살아왔는데 지난해였어요. 한 장로님께서 저와 아내가 있는데, 제가 옆에 있는데 아내에게 남편 목사는 어떤 분입니까? 남편 목사님은 어떤 사람입니까? 물었어요. 그랬더니 제 아내가 뜻하지 못한 말을 했어요. 목사님은 교회에 충성된 사람입니다. 목사님은 교회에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마치 그 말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지난 15년 동안 하나님께 수고한 모든 것이 인정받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나 여전히 부족하죠. 그러나 저는 앞으로도 이와 같이 살고 싶습니다. 적은 것에 충성하고 하나님이 맡겨진 것에 최선을 다하고 주님 곧 만날 텐데 그 주님 앞에 동일한 칭찬을 받고 싶습니다. 잘하였다. 충성된 내 종아. 그것이면 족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 주님 곧 오십니다. 우리 주님 만날 때에 무엇 이루었냐 그건 묻지 않아요. 얼만큼 벌었냐 그건 묻지 않아요. 얼만큼 성공했냐 그건 묻지 않습니다. 얼만큼 충성했냐, 얼만큼 작은 것에 충성했냐 그것 물으실 겁니다. 그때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우선순위를 주님께 확정하고 분주함을 가장한 영적인 게으름 벗어버리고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더 크고 더 풍성한 삶을 우리에게 선물로 더하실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 하나님이 주시는 세상을 초월한 기쁨과 행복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